안녕하세요. 화테스입니다. 테슬라 구입 후 친환경 에너지 기업인 도미니언 에너지를 매수하였습니다. 저는 미국 주식 중에서도 배당주 위주로 매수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매수한 기업에 대한 브이로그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처음으로 제작한 영상이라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도미니언 에너지는 워린 버핏이 운영하는 회사가 항공사 주식을 팔고 인수한 기업입니다. 어떠한 기업인지 알아보고 워린 버핏처럼 우리 또 매수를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도미니언 에너지는 유틸리티 기업으로 전기를 생산하고 소비자에게 수송하는 기업입니다. 한국에서는 한국전력이 독점하지만 미국에서는 지역마다 여러 기업이 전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십 개 주 칠백만 명 이상의 고객에게 전기를 공급하고 버지니아주 리치몬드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고 저렴하며 안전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이천오십 년까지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의 제로 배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는 테슬라와 매우 유사합니다. 원자력, 화력, 천연가스를 이용하여 전력을 생산하는 시설이 있으며 친환경을 위해 화력발전을 줄이는 중입니다. 친환경 시설로는 태양, 바람, 물을 사용하여 발전하는 방식과 동물의 배설물을 이용하여 천연가스를 만들고 발전하는 시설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사업으로는 천연가스와 전기를 전달하기 위한 수송 시스템과 동물의 배설물 및 기타 유기물질을 분해 후 메탄과 천연가스를 만드는 프로젝트, 재생가능한 친환경 에너지 프로젝트 등을 하고 있습니다. 수력과 동물의 배설물을 이용한 친환경 에너지의 생산량이 각각 삼백 메가와트이고 바람과 태양으로 총 칠천 메가와트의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어닝 콜에서 친환경 에너지 포트폴리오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버크셔 해서웨이 에너지가 도미니언 에너지의 천연가스 운송 저장 자산을 인수하기로 하였습니다. 자산의 인수 금액은 사십억 달러이고 현금으로 지불할 예정입니다. 부채가 오십칠억 달러라는 점을 감안하면 실질적으로 부담하는 금액은 구십칠억 달러입니다. 인수 작업은 규제 당국의 승인을 거쳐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약 조건을 보면 버크셔 에너지가 도미니언 에너지의 수송관 등 트랜스미션, 퀘스타 파이프라인과 캐롤라이나 가스 트랜스미션 지분을 백 퍼센트 인수하고 이로쿼이스 가스 트랜스미션 시스템 지분 절반인 오십 퍼센트도 인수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버크셔 에너지의 미국 내 천연가스 수송량의 비중은 팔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도미니언 에너지가 수송관을 판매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대서양 연안 파이프라인 건설에 대한 기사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 등 기업인 듀크 에너지 등과 건설하기로 했었습니다. 큰 프로젝트 중의 하나인 대서양 연안 파이프라인은 대법원에서 승소하였지만 도미니언 에너지는 이 사업을 포기하고 대부분의 midstream 자산을 버크셔 해서웨이에 매각하고 파이프라인 사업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삼 년간의 소송과 파이프라인 건설에 대한 비용이 도미니언 에너지에게는 큰 재정적인 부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파이프라인에 대한 손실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 분기 어닝 콜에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영업으로 인한 이득이 있었지만 순이익은 적자가 지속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보고된 손실에서는 대서양 연안 파이프라인 프로젝트 및 관련 supply header 프로젝트 취소와 관련된 이십팔억 달러의 비용, 버지니아에서 계획된 전기 발전 시설의 조기 퇴직에 관한 팔억 팔천이백만 달러의 비용, 원자력 해체 식탁, 신탁 기금의 투자와 관련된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의 순손실. 이러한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칠천칠백 마일의 파이프라인, 구천억 입방피트의 천연가스 저장고, 코브포인트 엘엔지 수출 시설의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버크셔 해서웨이에 판매하였습니다. 사 분기 거래가 종료가 되면 도미니언 에너지는 사십억 달러의 현금이 생기고 오십칠억 달러의 부채가 사라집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도미니언 에너지는 석탄을 이용한 화력 발전을 값싸고 풍부한 천연가스로 대체하고 최근에는 태양 및 기타 재생에너지에 투자하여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오십이 퍼센트 줄였습니다. 석탄은 이천오 년에는 오십이 퍼센트, 이천십구 년에는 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에는 육 퍼센트까지 줄여 제로 또는 저탄소 에너지 생산을 구십사 퍼센트까지 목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자연을 이용한 에너지 생산량이 약 칠천 메가와트입니다. 현재 사 퍼센트인 수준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켜야 합니다. 도미니언 에너지는 태양광 발전 삼 위로 약 삼천 메가와트를 생산합니다. 일 위는 넥스트에라 에너지로 사 점 사 기가와트 에너지를 생산하고 이 위는 사우던 컴퍼니입니다. 생산량을 일 년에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시켜 이천삼십오 년에는 이십팔 점 삼 기가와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일 등 기업인 넥스트에라 에너지와 도미니언 에너지의 이 년간 차트를 비교하였습니다. 십구 년 초반부터 넥스트에라 에너지가 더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이프라인 사업이 도미니언 에너지의 발목을 잡아 일 등과의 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도 매수 중이니 정리가 되면 리뷰하겠습니다. 기업의 주가를 예상하는 방법으로는 피이알을 이용하는 방법과 이브이인 자산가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도미니언 에너지의 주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현재 칠십팔 불로 평균 예상 주가를 넘어섰습니다. 만약 칠십 불 이하로 떨어진다면 추가 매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틸리티 기업은 특성상 매출은 지속적으로 유지될 것이기 때문에 어닝 콜에서 발표한 약 칠 퍼센트의 상승이 예상됩니다. 도미니언 에너지에 대한 결론입니다. 총 부채의 약 십이 퍼센트의 감소는 도미니언 에너지의 신용 등급에 긍정적일 것입니다. 천연가스 전송 및 저장시설의 판매로 회사의 위험은 크게 낮추는 동시에 재생 가능한 에너지 자산에 투자할 자본을 확보하였습니다. 도미니언 에너지는 삼십억 달러의 주식을 되찾을 계획이고 추가로 midstream 운영을 매각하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연간 수익률이 십에서 십일 퍼센트, 그 이후로는 연간 육 점 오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가의 상승은 긍정적이지만 배당금은 이천이십 년 사 분기부터 감소될 예정입니다. 파이프라인 판매 전에는 팔십오 퍼센트의 배당률과 삼 점 칠육 불의 배당금이었지만 향후 각각 육십오 퍼센트, 이 점 오 불로 조정될 예정입니다. 재정적으로 합리적이지만 배당 투자자에게는 슬픈 소식입니다. 그러나 배당금 삼십 퍼센트 삭감으로 인해 현재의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 육 년이 더 지나야 합니다. 향후 진행, 진행될 미국 대선에서 어떤 대통령이 당선됨에 따라 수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재정의 건전성을 강화하고 친환경 에너지 기업으로 도약하는 도미니언 에너지. 배당금 삭감만 아니면 고배당 유틸리티 업종이지만 배당금 삭감으로 인해 추가 매수는 개인적으로 어려울 듯 합니다. 한정된 월 투자 금액으로 칠십 불이면 다른 배당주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매수한 유틸리티 배당주 도미니언 에너지에 추가적인 의견이나 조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처음으로 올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